발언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오늘 선거구 획정 협상과 오늘 본회의 출석 문제에 대한 우리 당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김일철 대표와 전화통화에서 선거구 획정에 관한 선거법 협상은 본회의가 끝난 직후에 할 수 있다는 뜻을 반복했습니다. 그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는 정치권이 국민에게 베푸는 선심 쓰는 거래의 줄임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선거구 획정은 새누리당이 마음대로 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 선거 역대 총선에서 선거 직전까지 타결하지 못하다가 선거법이 의결된 날짜를 한번 봤습니다. 15대는 1월 27일, 16대는 2월 8일, 그리고 17대는 3월 9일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18대는 2월 22일, 19대는 2월 27일 이렇게 됐습니다. 저 자신부터 정치권의 정치적 부재를 증거하는 이런 생생한 기록들을 볼 때마다 한없이 죄송하고 부끄럽습니다. 유권자들에게 참 죄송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번 20대 선거에서는 선거구 전체가 무효로 되는 상황에서 총선 룰을 정하는 선거법을 조기에 확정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헌정사상 유례없는 대통령과 청와대의 선거법 인질 전략 때문에 참 무망하게 됐습니다. 깨어있는 유권자들은 선거법을 정치인 밥그릇법이라고 폄훼하는 박근혜 대통령의 이른바 선거 방해행위랄까요? 또 민주주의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랄까요? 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귀성 행렬이 시작됩니다. 덕담을 주고받아야 할 설날 모임에 아직까지 선거구 획정조차 처리하지 못하고 있는 국회에 대한 성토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모진 사람 옆에 있다가 벼락 맞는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새누리당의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는 그 연계 횡포에 우리 당까지 선거구 획정도 못한다고 국민의 질책을 들을 지경에 놓이게 됐습니다. 이제 새누리당이 민심에 답해 주십시오. 가슴이 새까맣게 탈 지경이라고 하는 대통령 말씀에는 어떻게 보면 투표권이 새까맣게 탈 지경입니다. 이렇게 항의한 것이 맞는 말입니다. 우리 당은 20대 총선을 제대로 치르기 위해서 또 입법 상황을 하루라도 빨리 정상화하기 위해서 양보를 거듭했다는 사실을 또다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역구 의석수도 사실은 새누리당 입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7석에 대한 빈 공간, 비례대표가 줄어듦으로써 인한 그 사표가 늘어나고 비례성 원칙이 훼손되는 것에 대한 보정으로서 권역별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먼저 반드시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새누리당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병석 새누리당 위원장이 조정안으로 낸 균형의석제, 그것은 권역별 연동형에서 그냥 연동형으로 완화한 약간의 요소를 가미한 정도의 내용입니다. 그것은 거의 19대 때를 비교해보면 득표에 따라서 의석수의 변동이 없는 정도 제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도도 새누리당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소수당이 불이탈을 받는 것에 대한 최소 의석수 제도, 최소 의석제를 끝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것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트랙으로 선거 연령이나 18세까지 선거 연령 인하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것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선거개혁성의 쟁점이라고 하는 모든 것들은 다 온데간데 사라지고 이제 어찌 보면 여당안을 모두 수용한 것입니다. 새누리당에게는 도대체 뭐가 남아있는지를 좀 물어보겠습니다. 새누리당은 선거법 협상에서 야당의 입장을 대폭 수용했다고 주장하지 않습니까? 그 야당의 입장을 받아들인 내용이 과연 뭡니까? 이 협상 과정에서 어떤 내용을 받아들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둘째, 도대체 선거구 획정에 대해서 야당과 이견이 남은 부분이 뭡니까? 그리고 세 번째, 이견이 선거구 부재라는 초법적 상황을 계속 방치할 만큼 큰 겁니까? 제가 지난 9일 이전에 야당의 입장을 서로 논의한 3대3 회의에서 남은 것은 강원도의 특별선거구 설치 현안을 강하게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논의합니다. 논의해서 어떻게 처리될지는 서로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서 하되, 이런 정도의 차이를 가지고 이렇게 초법적인 상황을 방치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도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선거구 없이 선거운동하고 있는 정치 신인들에 대한 도리가 아닙니다. 반드시 풀어주셔야 합니다. 우리 당은 오늘 1시에 의총을 열어서 본회의 참석, 과연 국회의장께서 일반 국회를 연다면 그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하겠습니다. 일반 국회는 해서는 안 됩니다. 일반 국회가 되지 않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당은 선거구 획정 국회 안에 획정 없이는 원샷법이나 북한인권법의 처리를 하지 않는 것이, 그래서 반드시 선거법과 동시에 처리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입장이기 때문에 일반 국회는, 단독 국회는 반대합니다. 그러나 이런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이 국회 안에 획정 시기가 실질적으로 진전되었다고 간주되면 여러 입장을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당이 우리 당의 협상 제안에 응해서 2월 11일까지 선거구 획정 국회 안의 타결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문제에 관해서 원유철 대표와 논의를 했습니다만, 원유철 대표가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응하면서도 아직까지 쟁점 법률과 동시 처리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입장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관한 분명한 입장을 타결하고 나누겠습니다. 두 번째는 2월 11일까지 여야 간 타결이 실패할 경우에 국회의장이 2월 12일에 중재안을 만들어서 직권상정 절차를 개시하겠다는 그런 약속입니다. 이 중재안은 실제 쟁점 법률과 별도로 선거법에 관해서 서로 지금까지 정한 기준들에 양당이 양해하고 그 내용을 국회의장이 직권상정 절차를 통해서 개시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점에 관해서 저희는 합리적인 절차, 그동안 이루어진 양해된 내용을 그런 상정 절차를 통해서 한다면 우리 의총의 뜻을 물어서 이에 관한 논의를 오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회의장과 여당이 약속한다면 여야 협상 결과와는 상관없이 2월 12일에는 선거구 획정 국회안이 성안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선거구 획정위로 보내져서 결과적으로 양당이 양해한 내용을 기준을 토대로 선거구 획정 절차가 이루어진다면 저희는 그나마 국회가 국회 임무를 무시하고 그동안 국회 국민들에게 잘못한 내용들을 사과하고 늦더라도 획정안을 처리할 수 있는 절차에 협조한 것이다라는 결과적인 그 내용에 대해서 안도의 뜻을 갖지 않겠나 이런 생각합니다. 그런 점까지라도 저희는 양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의총에 물어보겠습니다. 정치권이 모처럼 하나가 돼서 국민 여러분께 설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서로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